개인 투자자들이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믿음을 잃어가는 지금, 반대로 고래들과 세력들은 엑스알피를 주워 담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하락이 오히려 투자자들에게 기회인 이유, 핵심은 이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금일 브리핑 시작해볼게요. 먼저 지금 리플 엑스알피의 하락에 큰 영향을 준 리플 해킹 사건에 대해 다시 한번 짚어드리려 하는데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리플의 공동 창업자였었던 사람의 개인 지갑이 해커에게 해킹당한 것이지 리플의 공식 지갑이 해킹당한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려 왔었는데, 시장에서는 아직도 분위기가 흉흉한 것 같아요. 이게 리플의 공식 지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단순히 리플 해킹까지 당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상태 때문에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리플 측이 관리하는 지갑은 해킹되지 않았다, 무차별한 보도를 멈춰라 라고 정확하게 언급했거든요. 하지만 홀더분들의 입장도 이해가 가는 게, 다른 코인들 다 상승하는데 리플만 상승하지 않고 저조한 가운데 이런 악재까지 터졌기 때문에 민심이 더욱 흉흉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어제 브리핑에 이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리플 해킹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암호화폐 개인 지갑이 해킹당한 건 특별한 사례도 아니고, 또한 현재 해킹범의 탈취한 엑스알피가 여러 거래소로 옮겨졌는데, 먼저 바이낸스 측은 해커가 탈취한 사백이십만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를 동결했다. 앞으로 리플 측의 조사와 자금 회수를 위한 노력에 협력할 것이라고 전했고, 또한 구호흡이었던 에이치티엑스 거래소 역시도 관련된 자산을 동결시켰어요. 물론 이렇게 동결된 엑스알피가 탈취당한 전부는 아니겠으나 수습되어가는 과정이라는 점을 언급드리는 것이고요. 또한 이외에 차트적으로도 엑스알피가 상승할 수 있는 긍정적 지표들이 나오고 있어요. 암호화폐 관련 매체 센티멘트의 관련 데이터를 보면 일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네트워크에서 엑스알피 고래 거래가 다시 최고치를 기록했거든요. 규모가 백만 달러 이상인 고래들의 거래가 잠잠했다가 이번에 칠 개월 만에 크게 증가한 수치라고 보시면 되는데, 칠 개월 전에 이렇게 백만 달러 이상의 엑스알피 고래 거래가 급증한 일자가 리플 약식 판결이 나왔었던 칠월 십삼일이었어요. 이때도 엄청난 거래 건수를 기록했는데 최근 약식 판결 때만큼의 거래량이 다시금 리플에 몰려들고 있다는 소리죠. 구체적으로는 약 이백십칠 개의 엑스알피 고래 거래가 관찰되고 있는데, 관련 데이터 연구원들이 일시적인 단타 매수세가 아니라 꾸준한 축적을 위한 매수라고 분석하고 있고, 이들의 물량을 분석해보면 최소 천만 엑스알피를 가지고 있는 지갑의 총 공급량 중 육십칠 점 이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 수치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에 가장 높은 비율을 나타내는 건데, 결과적으로 엑스알피가 반등할 수 있다는 근거를 보여주는 강력한 on-chain 지표이다 라고 볼 수 있고, 또한 엑스알피에 대한 긍정적인 분석을 하나 더 전해드리자면 일단 엑스알피의 가격에 대해 큰 걱정하지 말라는 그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 근거를 좀 살펴보면 일단 보이시는 지표는 상위 암호화폐 중에 지난 삼 개월간의 가격 변동을 보여주는 그래픽인데, 일단 당시에 육 위를 차지했던 엑스알피는 현재 굉장히 부정적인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 유일한 암호화폐로서 비트코인은 이십 퍼센트, 카르다노는 오십 퍼센트 등 다른 암호화폐가 두 자릿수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는 지난 삼 개월간 가치가 오히려 십팔 퍼센트 하락했어요. 근데 이런 하락이 오히려 의도되었다는 분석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상할 정도로 엑스알피 가격을 뒤흔드는 것 자체가 강력한 상승에 앞서 개미들을 털어내려는 은행과 기관 세력들의 의도된 움직임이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또한 다음으로 역사적으로 보면 이천십칠 년부터 엑스알피는 다른 암호화폐 자산과 비교할 때 항상 상승세를 뒤늦게 시작해 왔거든요. 다른 자산이 상승하면 계속해서 뒤처져 있다가도 결국 다시 급등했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할 필요가 없고, 정말 만약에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도 엑스알피가 가격 상승을 하지 못한다면 그때서야 걱정이 필요하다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엑스알피 커뮤니티인 XRPArmy 역시도 최근 엑스알피 가격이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몇 개월 안에 엑스알피는 반드시 상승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홀딩할 것이다 는 의견을 전했거든요. 이게 또 긍정적인 건 홀더들 대부분이 버티지 못하고 물량을 대규모 매도하면 엑스알피의 가격 하락을 부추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홀딩하는 건 엑스알피의 일정 시세를 지지하는 데 도움도 될 수 있죠. 따라서 지금 관련 지표나 역사적인 차트 흐름을 볼 때 현 시점 엑스알피는 매도가 아닌 오히려 추가 매수의 타이밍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엑스알피의 긍정적인 소식 또 하나 체크해보면 헥스트러스트가 엑스알피 레저를 이용하겠다는 소식을 밝혔어요. 그래서 헥스트러스트는 리플과 꾸준한 협력 관계를 이어오며 암호화폐, 자산을 관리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들이 이제는 엑스알피 레저도 연결시키기로 했거든요. 엑스엘에스 이십 표준을 통해서 엑스알피와 리플의 지갑 기능 향상과 더불어 엔에프티에 대한 액세스를 제공하게 되면서 사용자를 위한 기능을 향상시켰는데, 엑스알피 레저는 토큰화, 결제 및 유동성의 효율성으로 잘 알려져 있고 삼에서 오 초 안에 이뤄지는 빠른 거래 속도와 매우 낮은 거래 비용을 갖췄으며, 또한 엑스알피 레저의 Trust Line 기능은 다른 대체 가능한 토큰에 대한 액세스를 용이하게 하고 부분 결제 및 원시 거래 통합 기능은 금호 상호작용에 더 많은 유연성과 효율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기업에도 매우 효율적이죠. 더불어 이렇게 엑스알피 레저의 기술적인 면모도 물론 돋보이지만 헥스트러스트라는 이 기업은 앞서 말했듯 예전부터 리플과 협력 관계를 유지해오면서 다양한 암호화폐 기술을 업그레이드 해오고 관련 프로젝트에도 참여해왔었는데, 예전에 대표적으로 이들 기업이 공동으로 참여한 프로그램이 홍콩 통화청의 씨비디씨 관련 프로젝트인 이에이치케이디 프로젝트거든요. 여기서 이 관련 프로젝트는 단순히 홍콩 달러를 대체하는 통화의 개념만이 아니라 홍콩 부동산의 토큰화와 거래 개념도 같이 다뤘었기 때문에 그림을 크게 본다면 리플과 암호화폐 보관 서비스 기업의 협업으로 엑스알피 레저를 강화시키고 있는 와중에 이들이 참여했던 홍콩 씨비디씨 프로젝트까지 자리를 잡게 되면 홍콩의 씨비디씨와 더불어 부동산 거래 등의 엑스알피 레저가 주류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홍콩을 시작으로 씨비디씨 분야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뽐낼 수 있는 리플의 모습을 다시 한번 긍정적으로 체크하시기 바랄게요. 다음으로 대장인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추세를 확인해서 시장이 계속된 상승세에 들어갈 수 있을까를 체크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최근 관련 보고서를 분석해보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십사 거래일 제한 누적 순유입액은 약 십칠억 달러로 같은 기간 금 이티에프 순유입액을 넘어서는 수준으로 하루 약 이억 달러 규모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순유입되고 있는데 일 일 구백 개 정도의 비트코인이 채굴된다는 것을 감안할 때 이에 다섯 배에 해당하는 물량이 시장에서 매수되고 있어요. 그리고 앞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던 열한 개 기관들은 전체 비트코인 공급량을 삼 점 삼 퍼센트까지 늘렸는데 이 말은 즉 기관이나 개인을 포함해서 꾸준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소리죠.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선물 이티에프와 달리 실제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기관들이 매수해서 물량을 보유해야 하기 때문에 대장인 비트코인에 대한 매수세는 현재 꾸준하게 지속될 거라는 점과 또한 비트코인 반감기 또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결과적으로 본격적인 불장이 그리 멀지 않았다는 거 긍정적으로 체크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금일 브리핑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이런 시장의 다양한 관점들에 대해 교류할 수 있는 소통방 링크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